얼마 전에 세포라에서 이제 멤버 할인이 있어가지고 제가 필요한 거 몇 가지를 이제 주문을 해봤어요. 우선 이거는 제가 이번에 좀 큰맘 먹고 지른 다이슨 에어랩이고요. 그리고 화장품도 몇 가지 주문을 해봤어요. 이런 되게 튼튼한 가죽 케이스 안에 이제 담겨져 왔고요. 이거는 이제 툴 올려놓고 사용하는 그런 받침대 같고, 설명서 있고, 어, 우선 이거는 이제 머리 말릴 때 쓰는 툴이고, 이거는 이제 웨이브 연출할 때 쓰는 배럴인데 좀 이제 굵은 사이즈랑 그리고 좀 얇은 사이즈 이렇게 두 가지 사이즈가 있고요. 오른쪽 왼쪽 이렇게 나눠서 사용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 두 제품은 브러쉬인데 좀 이렇게 소프트한 질감의 이런 브러쉬랑 이거는 상대적으로 좀 이렇게 딱딱한 그런 재질이에요. 그래서 이 두 제품을 이제 헤어 말릴 때 이제 사용하면은 머리도 차분해지고 되게 좋다고 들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거는 볼륨 브러쉬인데 저는 이 제품이 제일 잘 쓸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헤어에 볼륨 줄 때 이 제품 쓰면은 되게 효과가 딱 나타나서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잠금 장치가 있는데 이제 이거를 밑으로 이제 좀 당겨준 상태에서 툴을 끼고 놓아주면은 고정이 돼요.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화장품도 이렇게 세 가지 사봤는데 우선 이 제품은 바비브라운의 비타민 들어간 크림이에요. 이런 유리병에 들어간 제품이고요. 약간 좀 이제 꾸덕한 그런 질감인데 이거 사용하면은 피부도 조금 톤이 밝아지는 것 같고 메이크업도 되게 잘 먹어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다음은 바비브라운에서 제가 또 좋아하는 그런 제품인데 살짝 색이 들어간 립밤이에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한 두세 개 사용했었는데 사용할 때마다 참 좋더라고요.
이렇게 발랐을 때 발색이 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쌩얼에 바르기에도 자연스럽고 이렇게 립스틱 위에 발라도 이제 보습감이 더해지니까 좋더라고요. 다음은 이제 이니스프리 제품인데 이 제품은 이제 워시오프 타입의 모공 팩이에요. 이제 슬슬 날씨가 더워지니까 점점 이제 모공 케어에 신경이 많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어요. 일단 화장대 옆에 이렇게 놔뒀는데 조만간 여기 조그만 탁자 같은 거 하나 놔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거 제가 박스 정리하다가 이거 그냥 쓰레기인 줄 알고 <laughs> 버리려고 그랬는데 이게 필터 청소하는 부품이라 그래요. 그래서 이거는 따로 잘 챙겨놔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머리를 좀 간단하게 말려야 되니까 이 툴부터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여기 전원 버튼이 있고요. 이 버튼은 이제 바람 세기, 그리고 이거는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에요. 다이슨 에어랩이 이제 머리가 약간 젖은 상태에서 스타일링을 해야 더 잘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바짝 말리진 않고 가볍게 이제 물기만 조금 없애준다는 느낌으로 말리려고요. 다음은 이 브러쉬를 사용해 볼 건데요. 이걸로 이제 약간 머리 브러쉬 하듯이 말려주면은 되게 머리가 차분하게 가라앉고 스타일링도 쉽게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거 써볼게요. 되게 몇 번 빗었을 뿐인데 머리가 차분하게 이렇게 딱 컬이 끝에만 C컬 정도로 말려 있어요. 이렇게 하면서 이게 또 드라이기 기능도 되니까 머리 말리면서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 배럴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굵은 거, 이제 얇은 거 한번 양쪽 다 사용해 보려고요.
지금 제가 이거 굵은 배럴로 지금 정말 대충 그냥 했거든요. 근데 정말 상당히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. 제가 헤어 만지는데 진짜 소질이 없는 편인데 어, 저 같은 똥손도 진짜 사용하기 편한 것 같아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약간 마지막에는 찬바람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훨씬 이게 세팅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반대쪽은 이제 얇은 배럴로 해줄 건데 지금 벌써 머리가 좀 많이 마른 상태라서 컬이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반대쪽도 해줘 볼게요. 차이가 확실하게 느껴지시죠? 이쪽은 진짜 좀 약간 빠글빠글하게 됐고 이쪽은 딱 적당하게 내추럴하게 됐어요.